말이 없는 거야.
야, 그럼 너 원딜 봐.
모카형 유튜브.
이러면 어차피 딜루미는 포기해야 되니까 소생 위주로 들고 싶은데? 마나 딸리려나? 그냥 타고 있으라고. 패시브가 그거지. 우리 팀 한 명한테 타겟팅 되는 거. 그럼 굳이 주문도둑을 갈 필요가 있나? 아, 이게 향로라는 소리구나. 이게 추가 딜이네. 궁 바뀌는 게 조금 고민이네. 이렇게? 와, 빨라서 못 잡겠다. 근데 초반에 살짝 느려졌네, Q가. 야, 근데 <laughs> Q는 그게 짬이 있어갖고 Q는 안 어렵다, 그렇게? 어느 방향으로 쏠까 막 이지랄만 하고 있으면 되네. 미니언 옆으로 슬쩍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. 야, 얘 근데 시야도 보이네? 그거네, 지평선이네. 얘네 근데 이거 딜 센데요, 은근? 맞추기 어려운 대신 딜이 세진 것 같다? 딜 서폿을 못할 정도는 아닌데? 대천사 같은 거 가볼까? 대천사에 쉴드만 바르는 느낌으로다. 대천사 하향됐어? Q가 재밌다. 마나 없다. 나 연운 갈래. 와와와와 바뀐다 바뀐다. 야, Q 재밌다. 사거리가 말도 안 되는데? Q가 겁나 재밌다. 그냥 시야 없는데 이렇게 날리면 슉 하고 저기까지 날아가. 말도 안 돼. 봐봐. 이거 말도 안 돼.
일회용 티타워와 원딜유미 볼 수도 있는 거야.
그건 모르겠어. 얘가 잘 못해. 아, 근데 여기서 힐 못하는 건 좀 아쉽다. 대천사에 연운 올리고 큐이 큐이 이지랄만 해도 될 것 같은데? 이러면 아예 첫템 연운 가고 W 이용해서 연운 그냥 다 채우고 이러면 연운 채워지거든? 아, 이거 방향 조절 좀 힘들다. 순간 방향 조절 된다고 생각을 못했어. 안돼, 가지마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잡았어.
마무리. 멈추면
게임 끝났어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유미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근데 말이 안 되긴 해. 잠깐 해보니까 Q가 재밌다. 이거 연운 올리면 나, 나 또 이상한 템트리 만들어갖고 라이언한테 하향당할 것 같은데? 님들 잠깐 기다려봐요. 나 근데 될 것 같음. 아, 나 유미만 만지면 꼭 이상한 거 생각나가지고. 시작 서포템 사고 투코에 연운... 아, 애매하다. 그냥 아예 연운 처음에 올리는 게 좋긴 한데. 그럼 일 분 삼십 초 동안 연운 스택 미칠 텐데. 아, 초가스 원딜이네. 이즈가 어떻게 하느냐가 좀 갈릴 듯? 아니, 이게 왜 재밌냐면 전에는 원딜이 사거리를 안 주면 존내 스트레스 받았거든? 근데 지금은 그냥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쏠 수 있어. 내가 유미 할 때 제일 스트레스 받았던 게 사거리를 안 줘서 존내 열받았었는데 이제는 아니야. 일단 콩콩이 별론 것 같아.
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그냥 성공이다. 그리고 서포템 안 사도 될 것 같은. 아, 솔직히 얘기하면 안 사도 될 것 같은. 초반에.
퍼스트 블러드.
퍼블이 다리우스네? 큰일났다. 모데가 진짜 힘들겠다. <laughs> 제가 말했죠. 멘탈 병신은 어디라고? 방향 꺾는 것만 조금 더 잘하고 싶은데? 뭔가 아쉬운데? 도전을 좀 많이 해보자. 이거보다 더 빨리. 아, 어? 누구 잡을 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그러니까 피할 수 없는 각도로 쏘면은 플래시를 쓰던 말든 상관이 없음. 사거리가 존내 김. 이렇게 다 버림. 것인 거임. 아. 아이씨, 나도 모르게 패시브 쓰려고 내리게 되네. 이건 고쳐야겠다, 버릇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오! 나 돌리는 거 됐어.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. 기다려봐. 아, 저 확 꺾는 드리프트가. 저걸 잡자, 이지야.
제압되었습니다.
그래.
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진짜 존나 쉽네. 팡. 맛있다.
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학살 중입니다.
무서워요, 무서워요. 얼굴이 무서워요. 대천사 가봐야지. 야, 가봐. 내 충실한 신보가 좋았으면 벌써 기분 좋은 티가 났겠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
들어가, 이 자식아.
아군이
어딜 사리고 앉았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, 대천사 괜찮아. 거봐. 데미지 장난 없다니까. 야!
트리플 킬.
아니, 선 밤수나 선 루덴이나 그거는 어차피 우리가 알던 익숙한 맛이잖아. 그건 뭐 나 말고도 다른 사람이 연구해 줄 거임. 어쨌든 루덴이랑 밤수로 딜 넣는 거잖아. 그거 말고 유미가 센 거. 음... 비스킷이 참 애매한데. 그치? 어차피 비스킷 안 쓸 것 같은데. 마나가 괜찮을지 모르겠다. 맞아, 딜유미 하지 말라고 만들어 놓은 건데 근데 큐디를 이렇게 만들었으면 안 됐지. 근데 지금 딜유미라서 사기가 아니라 버프용으로 너무 사기인데? 사실 월속으로 가는 게 정배긴 해. 답이 없어. 축하해요, 라이엇! 드디어 챔프를 의도대로 만들었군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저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, 궁극기 탈진으로 막았어. 하자. 어? 나 생각해보니까 신발삼. 너무 당연하게 찍은 듯? 나 말했는데 몰랐나봐. 근데 있어도 괜찮지 않을까? 아야.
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근데 게임 진짜 재미없긴 하다. 처음엔 Q 쓰는 거 재밌었는데 하면 할수록 할 게 없다. 야, 진짜 밥 먹어도 되겠다. 할 게 없다. 뭘 생각해도 서포템밖에 못 가게끔 만들긴 했다. 이번에. 일단 슈렐도 한번 가보자. 맛있다. <laughs> 존나 맛있다.
존나 빠르다 근데. <laughs> 슈렐도 괜찮은데? 거의 질리언인데 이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봐봐. 맞아, 유미 하는 거보단 유미랑 게임하는 게 재밌을 듯. 유미 하는 건 별로.
소환사 게임.
재미없다.